때는 ASL 시즌 7 4강전이었습니다. 프황 정윤종과 알파고 김성현이 맞붙었는데요. 정윤종은 8강에서 이경민을, 김성현은 조기석을 꺾고 4강에 올라왔습니다. 1, 4경기는 알파고가, 2, 3경기는 정윤종이 승리를 따내며 세트스코어는 2대2로 동률의 상황이었습니다. 과연 5경기에선 어떤 경기 양상이 펼쳐졌을까요? 4인용 블록체인 맵에서 다시 한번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경기 시작됐습니다. 최종 5세트 대결 결승이 걸려 있습니다. 테란 김성현 선수예요. 한 경기 따내고 난 이후에 내리 두 경기 내줬습니다만 마지막 네 번째 세트 대결 승리 따내면서 5세트까지 오게 됐습니다.
네, 양쪽 코너에 두 선수가 자리 잡으면서 제대로 한번 싸워봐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네, 대각선이에요.
네.
대장거리죠.
네. 이렇게 이 게임 정윤종이 지금 두 경기는 좀 이겨냈고, 네, 이번 경기 좀 잡아내야, 예, 이번에 잡아내야 확실히 이기는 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아직까지 진 상황은 아니니까요. 뭔가 노림수가 나오지 않았을 때 프로토스가 유리한 이런 어떤 그 자원적인 구도로 가는 경우들이 대단히 많았거든요. 거죠. 여기서 뭐 상대 팩토리를 엉뚱한 데 지어서 상대방 턱 밑에서 vulture를 생산을 해서 본진 쪽을 털어버리던가 아니면은 뭐 말씀해주신 치즈인데 대각선 거리이기 때문에 그런 그 마음가짐도 가져가기 좀 쉽지 않아 보이는 거고.
예. 여기서
빠르게 알아내네요.
야,
예, 정말
예.
이걸 오?
빠르게 그냥 가나요?
저 예,
한번 들러봐야죠. 이렇게 왔으면.
어?
상대가 12시 쪽에다가 확장기지 가져갔다는 사실.
와, 이걸? 어? 여기다가?
네, 팩토리 네 건설했습니다.
여기다가! 네. 자,
자, 그런데 12시 확장기지를 먹고 나서 한 번 의심을 해서 아래쪽으로 슬쩍 돌아본다면은 팩토리는 당연히 취소가 되는 건데 보진 않고 있고요.
와. 네.
넥서스를 지키기가 너무 힘들죠. 저 에그 어느 세월에 파괴하고 갑니까?
네,
네. 자, 위로 올라가서 지금 보는데,
아예 지어지는 것을 좀, 예, 지어지는 것을 취소시키면은 모를까.
그리고 안쪽에 좀 어떤 움직임이 가는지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예. 게다가 이쪽 휘저으면서 정면까지 압박이 가능해서요.
짓고 와.
네.
김성현의 오늘 준비해온 작전.
네.
깜짝 놀라죠?
네. 아예 그냥 1시 쪽을 경유해서 12시 쪽으로 몰래 들어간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전혀 예측하지 못해서 지금은 예, 확장기지가 빠르다라는 사실 자체가 장점으로 작용하지 않게끔 상황을 만들어 놨습니다.
네.
해서 상대가 앞마당에 뭐, 자, 상대가 밀고 내려오지 못하게 지금은 상황을 만들려고 전진을 했었던 병력이죠.
네.
자, 넥서스.
추가 벌처까지 나오면서 여기 지금 깨고 있고,
그래서 상대방의 지상 병력이 테크가 느리기 때문에 옵저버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 대각선 거리를 그냥 밀고 나오기에는 위험 부담이 너무 크단 말이죠. 마인 매설만 이렇게 해놓고 자신은 안전하게 멀티 잡아먹고 마지막 경기에서도 전략을 잡아먹는 판단, 예, 그 정찰 방법 준비 열심히 했다라는 것이 거짓이 아니에요.
아우. 네.
일꾼 좋게 잡았었죠.
그렇, 네. 진짜 아, 오늘 이 판짜기 과연 어떤 결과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기분 좋은 출발을 하는 가운데 상대방의 멀티가 안 돌아가게끔 상황을 만들어 놨었고 본인은 편안하게 지금은 본진 안쪽에서 일을 하는 출발입니다. 하지만 변수를 띄우려고 할 가능성도 대단히 높아요. 그러니까 그 가능성까지 차단해 가면서 지금은 안전하게 지상군으로 밀고 들어오기 좀 어려운 지역에 command center를 또 먼저 짓기 시작을 했습니다. 버린 것은 아니에요. 분명히 어려운 상황에서도 예, 그런 어떤 상황을 자신의 전투 능력으로, 계측되지 않는 전투 능력으로 극복해내는 바가 있기 때문에 타고 있는 타이밍에 팩토리의 양 자체를 쫙 늘려가지고 한 1업쯤 타이밍에 아예 승부를 보는 전진을 할 것이냐. 김성현의 판단이 필요한 건데 아예 셔틀 쓸 생각은 꿈도 꾸지 마라.
네. 네.
옵저버도 다 끊어주겠다. 이런 생각으로 레이스 둘 뽑았습니다.
아, 바로 그 치열했던 그 싸움을 다시 한번 또 볼 수 있는 그 구도가 만들어져 버렸습니다.
네.
네. 저거 들어오는 족족 정리해주고 있고요. 팩토리는 7개 추가로 더 늘리고 있어요.
네. 가서 유닛이 부족한 시점이 되게 되면은 그 자체로 전투에서 패하면서 추가 확장 기지들이 깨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자, 일단
네.
네.
업그레이드는 안 된 상태였었습니다.
예, 센터 쪽을 일단은 잡아놓고 추가 확장 못하게끔 상황을 만들어 놓은 이후에 플레이를 하겠다.
위에서 병력 내려오죠.
추가 확장을 자신이 6시 쪽에 먹을래도 먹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끼고 싸우게 되면은 예, 프로토스가 예, 성곽 쪽에서 제대로 달려들지 못하는 포지션을 잡을 수 있거든요.
네. 성곽 쪽.
벽을 끼고 야금야금 올라옵니다.
아직 templar가 준비가 안 됐어요.
예, 병력을
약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
회전시켜서 올라오는 추가 병력을 끊어주면서 앞뒤에서 덮치는 그림이 마련이 돼야 됩니다.
자, 뒤로 돌아오는 병력 지금 확인했습니다.
레이스들!
이거.
자, 레이스 일단 끌었고, 근데 이 테란이 이쪽에서 탱크로 장벽을 거의 쌓아놓은 상황인데 이걸 앞뒤에서 덮쳐서 psionic storm으로 예, 밀어내지 않으면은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닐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아!
자, 스톰!
들어가다!
자, 이제 vulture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한 번
데미지가.
네.
밀리면은 계속 밀립니다. 뒤쪽에서 zealot들.
자, zealot 붙나요? zealot 붙나요? zealot 붙었어요.
붙었어요!
자, 붙기는 붙었습니다.
붙었어요.
문제는 dragoon들이!
네.
자, dragoon들의 숫자가!
탱크가 남아있을 때
뒤에
아, dragoon이!
vulture가 옵니다. vulture가.
vulture 와요. vulture 오면 아, 병력 잡아먹나요?
뒤에 vulture가. 네.
자, 탱크 한 3개만 살아남아도 되는데요.
그렇죠.
네, vulture 하나, 아니 탱크 하나.
자, 탱크 하나, 탱크 하나 마저 줄이고. 자, 근데 예, 이후에 dragoon이
추가 탱크 왔어요, 3개.
그 탱크 라인을 일단은 밀어내서 상대방의 공격 라인을 뒤쪽으로 미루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지금 dragoon이 녹았거든요.
네.
자, 일단 arbiter는 준비가 되긴 했는데, arbiter는 준비가 되긴 했는데,
하나 용감한 탱크. 하나 용감한 탱크.
자, 용감한 탱크. 아, 근데 요쪽 라인 목전까지 지금은 조여놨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박아놨었던 랠리 때문에 위쪽으로 탱크가 지금은 올라갔고요.
9시 쪽으로 경유해서 가야죠.
네, 센터 쪽에 확장 올리면서 그 위치에 잠그고 있습니다.
그렇죠.
문 걸어 잠궈요.
저 마인을 역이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급기 전에 무언가라도 지금은 해야 됩니다.
1, 1업.
자,
네, 여기서 모아놓고 돌릴 준비.
예, 모아놓고 병력 일부만 오면은 자, Arbiter 리콜로, 자, 리콜로 일단은 수비, 이병력 잡아먹을 수 있죠.
자, 리콜로!
네, 끊어먹기 위해서 리콜.
정말 끝날 뻔한 순간에서 그 탱크 장벽을 밀어내면서 시간을 한번 벌었기 때문에 지금 예, 리콜로 지금은 이어갔고 여기서 병력을 잡아먹은 것뿐만 아니라
네, 다시 한번.
어우, 무슨 vulture가 또 이렇게 오래 버티나요?
예, 네, 이후에 정면으로도 예, 치고 나올 수 있을 정도의 타이밍만 만들어내면 되는데 자, 한 번 더 지금은 리콜로 이쪽 수비를 할지.
네, 버티고 뒤에 골리앗까지 있어요. 네,
자, 예!
뒤쪽에 리콜!
명령 들어갔어요.
자, 제대로!
정면 다크!
자, 이곳에서 다시 잡아먹습니다.
또 끊었습니다.
네.
이게 이렇게 되면 각개격파를 여러 번 성공한 거나
데미지 안 받았어요.
야, 이게 근데 뒤쪽에 리콜 두 번으로 멀티도 수비하고 상대 멀티까지 깰 수 있다면은 그거는 정윤종 선수에게 베스트인데
마찬가지거든요?
네.
자, 이 지역
자, 병력이 지금 내 위에서 내려오고 있고요.
네, 수비 라인이 의미가 없어지니까 자, 리콜 두 번으로 멀티도 살렸고 자신의 멀티 늘어나고 좋은 포지션, 이게 정면에 조이기 라인도 풀어버렸습니다.
네. 네, 확장 잘 들어가요. 또 늘려 7시까지. 네, 들어오죠. 자, 이 라인 열립니다, 문이.
이로 소모전 해볼만 하죠?
네, 이거 리콜 두 번으로 공수가 바뀌어버리고 말았어요. 예, 그래서 병력을 넓은 기간 그냥
봤어요.
나가면 안 돼요!
자, 여기 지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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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콜!
아!
아, 네, 뒤에 마인 더 깊숙하게 들어갈 생각이었었는데 자, 병력이 나오다가 자, 발견을 했었습니다.
마인, 이번에. 네.
자, 일부를 나눠서 상대방의 확장기지 쪽으로 예, 한번 내려가 볼 수 있죠. 여기는 수비 라인 갖춰놓고 이 아래쪽에 확장기지 라인 쪽을 이제 추가되는 병력으로 좀 두들겨 줄 필요가 있죠. 자, 병력 빠졌으니까 이쪽 탱크 라인 vulture가 약간 부족하고 마인도 부족했거든요.
네.
이쪽을 건드려 봅니다.
자, 머리 위, 뒤에 병력 기막.
자, 이곳에서 테라 프로토스의 병력을 한번 멈췄고 자,
밀리나요?
중앙에서 돌파를 성공시키지 못하게 되면
죽으면서 병력에 구멍이 생긴 타이밍에 센터 쪽 수비해냈고 멀티 하나 깼거든요.
네. 뒤로 돌아오는 병력 있습니다.
지금은 예, 병력 한 줌, stasis field 한 방이 진짜 중요한 시기거든요.
그렇죠.
네, defensive.
자, zealot들 달려와서 네.
이제 빨리 정리해줘야죠. 넥서스 살려야 됩니다.
자, 예, 좀 병력의 희생을 감수하고라도 네.
정해줘. 전에 확장 두 군데 깨집니다.
예,
한 번의 리콜이 결국은 병력이 좀 손실되는 상황이 나오면서 이 센터 쪽 확장 기지 때문에 중간에 오다가 병력이 계속 걸리고 있거든요.
네. 자, 센터 확장.
예, 병력이 없다라는 것을 눈치채버렸습니다. 성공했고,
네, 두 군데 박살냈어요.
네.
배고파요.
네.
네, 두 군데 지금 무너뜨렸습니다. 이제 자원줄 3개.
와, 드라곤만으로 못 뚫죠.
다섯. 예, 탱크 뒤쪽에 탱크 라인 보세요. 자, 어찌됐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멀티를 잃었기 때문에 예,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제재
이제
알파고 그동안의 꿈 8시즌의 꿈 알파고가 ASL 결승 진출하는 그 꿈을 이뤄냅니다. 결승전.
처음 몰래 팩토리로 토스의 12시 멀티를 깨고 시작해서 테란이 매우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효율적인 병력 움직임과 전투로 토스가 잘 따라갔습니다. 7시를 리콜로 수비할 때만 하더라도 괜찮았는데 다시 리콜이 독이 되었습니다. 아마 팩토리 쪽에 리콜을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골리앗에게 잡힐까봐 바로 리콜을 눌렀는데 마인들이 터지면서 독이 되었습니다. 큰 덩어리 한 방과 아비터 마나를 손해본 토스는 이후 7시 진격을 막을 수가 없었고 그 한 번의 실수로 게임을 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시 리콜의 뼈아픈 실책이 경기의 승부를 갈랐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